유튜브에 올린 쇼츠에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소스를 복사합니다. 복사한 소스를 메모장에 붙여넣기 합니다. 자동 재생 소스를 준비합니다. 소스 안에 있는 URL 쇼츠 영상 아이디를 복사해서 자동 재생 소스 마지막에 붙여넣기 합니다. 이렇게 붙여넣기 한 소스를 아까 복사한 쇼츠 영상 아이디 바로 옆에 붙여넣기 하고 이 소스를 복사해서 이미지 등록으로 들어가 텍스트 추가기를 누르고 HTML을 눌러 소스를 붙여넣고 저장, 중간 정렬로 맞춘 후 저장하면 상세 페이지로 들어갔을 때 유튜브 동영상이 자동으로 재생되어 구매자의 시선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세요.